네, 안녕하세요. 더 좋은 부동산 연구소입니다. 네, 오늘은 연예인 부동산을 준비해 봤는데요. 또 유튜브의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이범수, 이윤진 부부의 소다지니라는 프로를 우연히 이제 보게 됐어요. 그래서 거기 또 랜선 집들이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슈퍼맨이 돌아왔다. 옛날에 되게 재밌게 봤었는데 그 추억도 있고 해서 한번 이범수, 이윤진 부부의 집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예, 같이 한번 보실까요? 지금 먼저 이 등기부를 보게 되면 논현동에 사시는데요. 이 집을 직접 지으신 것 같으세요. 지금 보면은 이 소유권 보존이 돼 있는데 여기 지금 소유자 이범수로 돼 있죠. 예, 지금 접수가 이제 9월 7일 날, 예, 이 집을 직접 지으신 것 같아요. 건물 내역이 있는데 이건 이제 뒤에 가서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소유권 상황 보면은 근저당 설정 3억 돼 있는데 이게 이제 2억 5천입니다. 예. 2억 5천 대출 받은 것 같으세요. 대출은 얼마 안 받으셨죠? 예. 이게 지금 2016년도에 이제 이사를 하신 것 같으세요. 이쪽으로. 그런데 그러면 2013년도에서 2014년도쯤 막 집을 이제 이 땅을 사신 것 같은데 찾아보니까 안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조금 애를 먹었는데 그 부분은 이제 생략하기로 하고 이제 건물에 대해서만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가 이제 이범수 씨의 건물에 대한 이제 내용이에요. 여기 지금 논현동 돼 있죠. 예. 이 용도 지역은 일종으로 돼 있습니다. 일종 일반 주거, 일종 일반 주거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대지가 355.4제곱미터, 예, 약 107.6평입니다. 107.6평이고, 건물은 이제 한 동이죠. 그리고 특이사항은 없고, 지금 이제 2015년 6월 달에 이제 공사를 시작하셨어요. 허가 받고, 이제 허가가 나고, 그 다음에 이제 9월 달에 착공이 들어간 거죠. 그리고 한 1년 좀 안 되게, 예, 2016년 7월 1일 날 완공이 됐으니까, 사용승인 이때 났죠. 예. 그러니까 한 3개월, 한 10개월? 예, 한 10개월 정도 걸쳐서 한 10개월 공사 기간이 걸린 것 같고, 특이사항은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지하 2층에 이제 지상 4층 건물로 돼 있는데, 지금 여기 지하 1, 2층은 여기 체력단련장으로 되어 있잖아요. 예. 체육관이 운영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아마 세를 주지 않으셨나. 얘가 약간 이제 언덕집으로 되어 있거든요. 예. 언덕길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지하 1층하고 2층은 세를 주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1층은 이제 입구, 예, 계단실, 입구 엘리베이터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2층부터 3층이 그 유튜브에 보시면 2층하고 3층이 이제 집 소개를 하세요. 4층은 소개를 안 하시더라고요. 4층은 뭐 다른 분이 사시는지, 아니 뭐 부모님이 모시고 사실 수도 있고, 예. 그건 이제 영상에 안 나오는데, 2층하고 3층이 그 이범수 씨의 집으로 나옵니다. 여기 둘 다 약 한 45평 정도 돼요. 45평 정도. 여기도 네, 45평 정도 돼요. 양쪽 다 45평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옥상이 나오죠. 예, 여기 이제 옥상 계단실입니다. 옥상 계단실. 그래서 집 구조는 지하 2층부터 지상 4층 건물이다. 근데 지상 4층에는 누가 사는지는 모르고, 이제 이범수 씨와 이범수 씨, 이윤진 부부는 2층, 3층을 산다. 예. 그 소다지니 채널을 보시면 자세하게 나옵니다. 인테리어 굉장히 예쁘게 잘 해놓으셨고, 지금 이제 4년 정도 됐잖아요. 2016년에 입주하셨으니까 지금 4년 정도 되셨는데도 집이 아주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예. 정말 평수가 넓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 예, 이게 이제 이범수 씨의 집인데요. 건물 외관인데 이제 이쪽이 이제 도로예요. 예, 이쪽이 이제 도로고, 그리고 이렇게 언덕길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언덕길. 그래서 여기가 주차장입니다. 필로티 주차장이라고 그러죠. 필로티 주차장. 필로티 주차장이고, 여기가 이제 2층, 여기가 3층, 여기 4층. 그 위가 이제 옥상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구조가. 이범수 씨는 이제 여기 사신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요 라인에 사시고, 건물 외관의 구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깔끔하게 생겼죠. 네. 그래서 저도 처음 딱 봤을 때는 이게 다세대 주택인 줄 알았어요. 네, 다세대 주택. 근데 여기는 이제 다가구 주택이거든요. 다가구 주택, 이게 두 차이점이 뭐냐면, 다세대는 이제 세대가 나눠져 있는 겁니다. 다가구는 한 세대예요. 이게 이제 주인이 여러 개, 주인 여러 명, 여기는 이제 주인 한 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차이예요. 근데 여기 1종이기 때문에 여기 다가구 주택을 지으신 거다. 그 아래에 이제 근린생활시설 넣어가지고 상가를 주고 세를 주고 계신 거죠. 건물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이제 다음 넘어가 보면 원래 이제 이게 지도인데요. 지금 여기 살고 계세요. 요 블록에. 예. 최근에 이제 뭐 어제 아마 뉴스 나왔던데 그 B 씨하고 김태희 씨하고 뭐 스토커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초인종 계속 누르고 막 고성 지르고 이런다고 굉장히 사생활 호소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언론에 공개가 안 됐기 때문에 앞서 이제 연예인 부동산과 다르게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이렇게 동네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이제 논현동이거든요. 원래는 이범수 씨는 여기 사셨어요. 롯데캐슬 프리미어 아파트라고, 여기 이제 삼성동으로 들어가거든요. 예. 여기는 삼성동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사시다가 아마도, 그리고 이범수 씨가 참 배려심이 있는 게 1층 사셨어요. <laughs> 이제 아이들이 있으니까 아이들이 막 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1층 사신 것 같으세요. 그러다가 이제 초등학교 들어갈 이제 나이가 되니까 이쪽 학동초, 예, 여기 학동초 아마 다니는 것 같은데 요 근처로 이사를 오기 위해서 아마 이쪽으로 이제 건물 사셔서 이사 오신 것 같으세요. 예. 요 블럭 안에 이제 계신다. 근데 그 부지를 그 전에 이제 건물 새로 지으셨으니까 그 전에 건물을 샀을 거란 말이에요. 그때도 아마 단독으로 돼 있었을 텐데 실거래를 보니까 안 나오더라고요. 예, 면적도 안 나오고 아마 그러면은 두 필지를 사진 않으셨을 텐데 한 필지로 된 곳이었을 텐데 두 필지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107평이기 때문에 뭐 50평짜리 두 개를 사든 아니면 뭐 30평짜리 세 개 사든. 근데 이게 제 토지 등기부를 안 떼봐서 토지 등기부를 보면 좀 나올 텐데 건물 등기부를 봤거든요. 그러면은 찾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국토부 실거래가 들어서 이제 찾아봐야 되는데, 그래서 2013년에서 2014년 사이에 건물을 매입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매입가는 대략 계속 이때 당시로 계산해보면 한 3천만 원 정도 주고 사셨을 것 같아요. 예, 3천만 원 정도? 평당? 예, 평당입니다. 평당가. 예. 그래서 뭐 지금 또 시세는 훨씬 높겠죠. 근데 이제 이게 1종이냐 2종이냐 3종에 따라서 이제 가격이 확 달라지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제 1종이고 또 언덕 지형이라 뭐 그렇게 가격이 막 많이 오르진 않았을 거예요. 그래도 평당 1,000만 원이 올랐다고 하면은 100평이면 엄청난 금액이니까 그래도 뭐 많이 오른 거죠. 지금으로 따지면.
그래서 이범수 씨는 여기 논현동에 사신다. 그래서 또 관심 있으신 분은 그 소다지니 채널을 또 구독하셔가지고 영상 보시면 되게 재밌습니다. 예. 이윤진 씨께서 말씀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예. 그 슈퍼맨이 돌아왔다 해서 이제 간혹 출연하시다가 지금은 이제 유튜브를 이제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계시는데 이제 말씀도 잘 하시고 네, 재밌습니다. 예. 예, 오늘 이범수 씨, 이윤진 부부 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